아, 제가 매번 말씀드리지만 연습 스윙과 실제 공을 칠 때 스윙, 공만 보면 난 이상해. 힘이 들어가. 힘이 들어가는 게 당연한 거예요. <laughs> 아니, 공을 칠 때 힘을 쓰는 게 당연한 건데 왜 자꾸 그거를 자꾸 빼려고 힘이 들어갔다고 공이 미스샷이 났다고 이러면 안 되고. 자, 힘을 주는 데가 이제 여기 포지션들이니까 그쪽에 힘을 확 주고 여기서부터 일, 이, 삼, 사, 오, 육, 칠, 팔, 구, 십 하고 힘을 점점 점점 세게 줘서, 예, 임팩트 포지션에 힘을 빡 주고 왼 사이드 세우고, 그때 왼 사이드는 온몸에 힘 다 집어넣고, 예. 그러고 왼 사이드가 딱 서주면 오른 사이드 확 튀어나가게, 음. 그렇게 만드는 거죠. 왜 힘을 뺍니까? 힘을 점점점 더 줘야지. 임팩트 들어가면서. 자, 보세요. 저 얼굴에 인상 얼마나 쓰고 있나. 자, 임팩트 갈 때, 자, 보십시오. 여기서, 여기서부터 빡! 오우! 이렇게 그냥 빡! 해야 쫙 나가는 거죠. 힘을 빼려고 하지 마시고요. 임팩트 할 때 힘을 더 주려고 애를 쓰세요. 그게 맞는 겁니다. 힘에는 변화가 있다는 거예요. 힘에 변화가 있다. 그러니까 힘을 잘 쓰자라고 계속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. 힘을 잘 쓰자. 힘을 계속 빼기만 해서는 그거는 골프 스윙이 만들 수도 없고 거리를 낼 수도 없고 정확한 임팩트를 할 수도 없고요. 힘이 안 쓰일 때 힘을 뺄 때 빼고 넣을 때 넣고, 예, 이렇게 해야 된다는 거죠. 그래야 내가 빈 스윙과 실제 스윙이 같아질 수 있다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. 힘을 무작정 빼면, 무작정 빼면 이건 죽도 밥도 안 됩니다. 그냥 힘을 완전히 빼고, 이게 뭔 스윙이 되고 뭔 공을 어떻게 치겠어요? 이백 미터를 어떻게 쳐. 말이 안 되는 얘기예요. 말이 안 돼. 가속시키는 힘인 거죠. 계속적으로 힘이 점점 점점 더 들어가서 임팩에서의 내가 온몸의 힘을 다 쓰고 그 힘을 공에 전달하게 만드는 스윙을 만드는 거죠. 네. 그렇게 되는 거지, 이게 무작정 힘을 뺀다고 되는 건 아니라고 생각을 하고요. 되려 힘이 가장 빠져 있는 지점은 되려 어드레스일 수 있어요. 진짜 어드레스인데 어드레스부터 백스윙 올라가면서 한 오십 정도의 힘이 되고, 그 다음에 오십에서 쭉 오십, 육십, 칠십, 팔십, 구십, 백으로 골프 스윙은 이루어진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백스윙 top에서도 꽤 힘이 들어가 있는 거예요. 고무줄 느낌이니까 내가 고무줄을 이미 많이 당겨 놓은 거잖아요. 여기에 힘이 있어야죠. 백스윙 top인데.
여기서 힘이 없는 부분들 대부분 다 이렇게 해서 힙, 힙을 이만큼 빼. 어? 힙을 다 돌려. 이렇게. 힙을 거의 팔십 도를 열어요. 그 다음에 어깨는 한 요만큼 올려. 그 다음에 힘없이 그냥 이러고 들어. 자, 옷에 하나도 꼬임이 없죠, 이렇게. 자, 이게, 이게, 이게 무슨 힘이 <laughs> 갖고 공을 칠 수가 있을까요? 응? 힙은 최대한 덜 빼고, 응? 힙은 최대한 덜 빼고, 상체를 최대한 많이 갖고, 어우, 여기까지 오면 힘들잖아요. 그럼 막 옷에 막 꼬임이 생기고, 막 바지도 막 꼬이고 이렇게 되잖아요. 막 비트니까 내가 내 몸을 비틀잖아. 이게 이제 엑스팩터라고 하는 뭐, 뭐 그런 것으로 뭐 되는데, 이렇게 해놔야 이게 내려와도 힘이 있는 거지. 무슨 힘 빼고 이게 이렇게 헐렁한, 하나도 옷이 이렇게 꼬임이 없, 이래가지고 무슨 골프가 됩니까? 그러니까 힘을 잘 쓰자는 겁니다. 그러니까 줄 때 주고 안 줄 때 안 주고. 예? 시간과 위치와 어, 이렇게 다 있는 거죠. 예, 그런 걸 배우시라. 그걸 배우고 자꾸 어떻게 하면 될지 연습을 해보고. 빈스윙도 그래서 천천히 하지 말라고 제가 맨날 말씀드리잖아요. 세게 하자는 거죠. 빈스윙도 세게. 그래서 그 빈, 세게 하는 빈스윙이 예, 제대로 되면 공 칠 때도 똑같아요. 빈스윙은 그냥 이렇게 힘 빼고 천천히 하면서 공 칠 때 힘 들어, 힘 당연히 들어가는 건데 공 칠 때 힘 들어가면 전혀 다른 스윙이 되는 거죠. 그럼 무슨 의미가 있어요? 힘 빼고 그냥 그냥 뭐 이렇게 스윙만 하고 실제 스윙할 때는 힘 이러지 말자 이거죠. 힘 잘 쓰기 위해서 노력을 하십시오. 그게 맞는 겁니다. 힘을 안 쓰고 어떻게 스윙을 합니까? 음, 그런 말에 되려 저는 현혹이 안 되셨으면 좋겠고요. 힘을 빼야 될 타이밍과 부분은 있겠죠. 근데 힘을 줘야 되는 부분과 타이밍도 있는 겁니다. 네. 혼돈해서 생각하시면 안 될 것 같고요.